주체와 주어는 사실 거의 같다고 느끼실 수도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말을 할 때 주어라는 말을 쓸 때는 주어하고 술어를 대등한 위치에 놓고 주어가 있으니까 술어가 있는 거야, 이렇게 말할 때 주로 쓰는 용어예요. 그런데 주체라고 하는 것은 술어에 대해서 주체를 쓴다는 것은 아니고요. 동작이 있을 때 그 동작의 주체가 누구이냐, 어떤 상태가 있을 때 상태의 주체가 무엇이냐, 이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같은 것을 놓고도 만약에 술어라고 하는 말과 대비를 시켜가지고 쓰고 싶으실 때는 주어라는 말을 쓰셔야 된다는 거고, 동작이나 이러한 동작이 있다, 이러한 상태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또 어떠어떠한 경험을 한다. 우리가 왜 see 같은 동사는 거의 동작성이 없다고 보거든요. 영어에서 특히나. 그래서 영어 같은 경우에 see, listen 이런 그 listen 말고 hear로 해야겠다. hear 이런 그 지각 동사들은 내가 굳이 노력을 하지 않아도 보이고 들리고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see나 hear를 쓰잖아요. 이랬을 때 얘네들을 이제 그 I라든지 뭐 I라든지 you가 있을 때 얘네들을 동작주라고 보지 않아요. 그럴 때 경험주란 말을 쓰거든요. 그래서 지금 경험이 나왔는데 아무튼 이런 것들 얘기할 때 동작주, 상태주, 경험주 이런 식으로 쓰는 그 주는 그 어떤 문장을 구성하는 성분으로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얘네들이 나타내는 의미를 담당하는 주체 이런 뜻으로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동작의 주체, 상태의 주체 이런 식으로 쓰게 되고 줄여가지고 동작주, 뭐 상태주, 경험주 이렇게 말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주제는 나중에 또 나오는 개념이니까 또 그때 가서 얘기를 할 건데요. 여기 보시면은 雨が降っている 할 때는 降る라고 하는 그 出来事가 있는 건데 降る는 혼자서 出来事가 나오지는 않아요. 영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rain이라고 하는 하나의 동사 자체에 지금 비가 온다가 다 들어가 있는 독특한 케이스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일본어 아니라 영어의 규칙에서는 반드시 그 주어라는 게 없는 문장을 인정할 수가 없거든요. 영어라고 하는 되게 그 서양 언어들이 그런데 그래서 가주어라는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가주어로서 it이라고 하는 걸 넣어가지고 it is raining 이렇게 쓴다거나 it rains라고 쓴다거나 이렇게 하는 거 보셨잖아요. 일본어가 아닌 그 서양 언어는 주어가 반드시 있어야만 된다는 그런 것도 있는데 일본어는 꼭 주어가 없어도 되는 그런 언어라고도 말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얘기할 때 주어가 없어도 된다는 사실은 문장 위로 올라와 있는, 표면적으로 올라와 있는 형태를 중심으로 얘기를 하는 것이지 문장 안에 주어가 생략이 되어 있다 하더라도 그 안에 그 동작의 주체라든지 상태의 주체라든지 이런 것들이 없는 건 아니에요.
없으면은 사태가 성립이 안 되잖아요. 降る만 가지고 여러분이 아, 降ってる 이렇게 썼다. 그럴 때는 雨라는 말을 굳이 쓰지 않아도 우리가 아, 당연히 雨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 문장에서 이 지금 주어는 생략이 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도 이 降る라고 하는 그 이벤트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일으키게 만드는 雨라고 하는 주체는 당연히 있는 거거든요. 주체가 무엇인지 찾을 수 있어야 돼요.